네, 오늘은 어, <clears throat> 이 귀신들이 하는 일에 대해서 어, 살펴보려고 합니다. 이걸 뭐 다 살핀다는 거는 그 엄두도 내지 못할 만큼 많은데, 그 중에 성경적으로 어, 그 성경의 역사를 한번 돌아보면서 도대체 이, <clears throat> 이 악령들, 어, 사탄의 지시를 받는 어, 귀신들이 하는 일을 어, 좀 살펴보려고 합니다. 이게 이제 <clears throat> 어, 사탄의 뭐 우리가 실명도 모르고 얼굴도 모르고 눈에 보이지도 않고 하지만은 그 하는 일을 볼 수 있거든요. 어, 무슨 일을 하는지 눈에 보이지 않지만은 실제로 존재하고 그들의 역사 안에서 어, 무슨 일을 해왔는지 또 지금은 어떤 짓을 하고 있는지 이런 걸 우리가 알아야 어, 대비하고 방어할 수 있으니까 이거는 매우 중요한 거죠. 그래서 이 마귀는 첫째 시험하는 자, 시험하는 자. 이 마귀의 별명이기도 하고 어, 대명사가 시험하는 자야. 그래서 맨 처음에 아담과 하와를 유혹하고 시험했어요. 에덴 동산에서. 그 유명한 일이죠. 그 다음에 이제 욥을 시험하는 장면도 볼 수 있습니다. 또 <clears throat> 애굽에서 요셉을 시험하기도 하고 어, 이스라엘 땅에서 뭐 다윗을 어, 시험하고 넘어뜨리게 하죠. 어, 심지어 어, 예수님도 시험합니다. 우리 성도들이 가끔 저를 보고, 아니 목사님 다 좋은데 그 시험 뭐 그런 거 없이 안 됩니까? 그래 물어요. 아니, 예, 아담도 어, 노아도 아브라함도 어, 이삭도 야곱도 다윗도 예수님까지 시험 당하는데 우리가 어떻게 시험이 없을 수 있어요? 어, 시험 없이 갈 수 있는 딱 하나 있습니다. 지옥은 시험 없이 그냥 무시험으로 갑니다. 그런데 예, 천국을 가려면요, 수많은 시험을 통과해야 돼. 그런데 우리가 <clears throat> 어, 진리를 사랑하고 어, 또 참 신앙을 갖고 있으면요, 그 모든 시험을 통과하게 해놨어요. 어, 절대 뭐 거기 에, 시험에 실패해가지고 지옥 가거나 하지 않을 겁니다. 너무 염려 안 해도 돼. 그러니까 그래 시험을 통과하면서 우리 자신이 성장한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clears throat> 베드로를 시험하였고 또 뭐 일제시대 목사들을 시험했죠. 그 신사참배 다 넘어갔잖아. 그러니까 <clears throat> 한국 교회가 뭐 그리 자랑스러운 교회가 아닙니다. 신사참배 넘어가는 거 볼 때 그 뭐 신앙이라 할 수 없는 거예요. 그 종교심이 있는 것이고 뭐 그, 그런 거지.
어, <clears throat> 지금도 만약에 그와 같은 일이 벌어지면 또 그런 일이 벌어질 더 할 겁니다, 오히려. 그래서 에, 한국 교회가 뭐, 어, 단기간에 막 성장하고 부흥됐다 하지만 다, 어, 그렇게 부실하다는 거예요. 제대로, 제대로 성장한 게 아니에요. 공산주의와 자본주의를 가지고 시험, 지금도 시험해요. 공산주의도 무신론이고 자본주의도 무신론입니다. 공산주의야 물론 무신론이지만 자본주의도 똑같이 유물론, 진화론, 돈이 최고, 자본이 최고다. 자본이 돈 위에 올라가 있어요. 어, <clears throat> 이 세상을 돌아보면은 공산주의 하다가 무너진 데는 교회가 다시 다 살아납니다. 그런데 돈 귀신, 자본주의 귀신이 지나가면 교회가 죽어버려 완전히요. 살아나지도 않고. 그래서 우리가 공산주의만 두려워할 게 아니라 자본주의도 극히 경계하고 두려워해야 돼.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적그리스도를 통해서 시험할 것입니다, 앞으로. 그리고 모든 시대의 성도들을 어, 시험합니다. 어, 크고 작은 시험들은 언제나 어, 계속되고 있어요. 무신론과 유물론을 가지고 우리를 시험하고 유혹하고 신비주의로 시험하는데, 여기 지금 한국 교회나 미국 교회 다 넘어갔어요. 신비은사주의, 거짓 방언에 거의 다 넘어갔습니다. 교회가 초토화되어 버렸어요. 방언 귀신에 성도의 영혼을 팔아먹는 짓을 목사들이 하고 있다고. 이 다음에 또 이제 방언 문제 가지고 또 한번 또 심도 있게 다룰 때 한번 들어보시면 한번 깜짝 놀랄 겁니다. <clears throat> 그 다음에 꿰는 자, 대적하는 자, 거짓의 아비, 이렇게 이제 사람들을 꿰고 어, 교회를 대적하고 어, 거짓을 가지고 사람을 속이고 이런 일을 해요. 어, 거라사인 안에 있는 군대 귀신 같은 경우는 사람을 미치게 합니다. 사람을. 지금도 우울증 만들고 공황장애 만들고 조현병 만들고 어, 해리성 정체장애 만들고 뭐 이런 여러 정신적인 어떤 그런 병들이 따지고 보면 다 악령들이 사람을 괴롭히는 거예요. 사람들은 정신과 의사들이 그 악령이 안 보이니까 이게 증상만 가지고 정신이 분열되었다, 아니면 인격이 합병되었다, 다중인격장애다, multi, multiple personality disorder다, 뭐 이렇게 온갖 용어를 다 짓고 있지만 그 <clears throat> 다 영의 세계를 몰라서 하는 소리고, 내면을 파고들면 대부분이, 다는 아니지만 대부분이 악령이야. 또 뭐 내적 치유, 어, 뭐 내 속에 울고 있는 내가 있어요. 그 내가 아닙니다. 내 속에 있는 울고 있는 귀신이야. 어린아이 귀신이라 그러면서 들어가지고 울고 있어요. 그걸 뭐 달래고 위로하고 뭐 대리 만족시키고 <clears throat> 할 게 아니고 쫓아내야 됩니다.
어, <clears throat> 그래서 미혹하는 자로 어, 존재합니다. 온 세상을 속이고 꾀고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 <clears throat> 어, 선을 어떤 자를 그, 어, 노리고 있느냐, 삼킬 자를 두루 찾고 다니는데 선을 행하지 않는 사람, 시기 질투가 심한 사람들은 대개 이 마귀에게 이미 이 당한 거야, 대부분. 신앙에 견고하지 않고 흔들리는 사람, 이걸 노려요. 진리를 모르는 사람들을 노리고, 어, 범사에 욕심이 많은 사람들을 노립니다. 또 불평불만이 에, 많은 사람들을 노리고, 게을러서 공부하지 않는 사람을 노립니다. 교만하여 배우기 싫어하는 사람들을 노려요. 그리고 이제 에, <clears throat> 따돌림을 당해가지고 고립되고 소외된 영혼들을 노리는 겁니다. 지나치게 내성적인 사람들이 에, 귀신에게 잘 넘어가요. 범사에 또 두려워하는 사람들도, 너무 겁이 많은 사람들도 귀신에게 에, 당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감정을 절제하지 못하는 그런 사람을 노리고 있고, 만사에 근심하고 걱정하고 염려하고 뭐 이런 사람도 노려요. 또 그 다음에 줏대머리가 없고 신조가 없고 지조도 없고, 어, 이리저리 그 봄, 봄에 뭐 강변에 수양버들처럼 흐느적거리는 사람들, 흔들만들하고 줏대머리 없는 사람, 이런 사람들도 노린다는 거예요. 그래서 <clears throat> 이런 사람들이 에, 생기지 않도록 교회에서는 그 은혜와 진리와 사랑을 가지고 사람들 잘 다듬어 세우고, 어, 그리고 이걸 이겨내도록 해야 돼요. 에, <clears throat> 악령들은 이제는 옛날에는 뭐 모양을 갖추고 폼을 잡고 하더니 지금은 파상공세, 이게 마구잡이로 그냥 막 어, 덤비는데, 어, 이제 끔찍한 일이야. 첫째 마귀는 이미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로 시작했어요. 하나님과 인간 사이에 그 사이를 이간시키는 거예요. 이간하는 것. 사람을 속이고 기만하는 것, 항상 거짓말을 만들어내는 것, 또 그런 진리를 의심하게 하는 것, 성도로, 성도들의 마음을 흐리멍텅하게 혼미하게 하는 것, 그 다음에 형제, 자매, 부부, 이웃 성도를 의심하게 하는 것, 의처증, 의부증, 이거 대부분 악령들이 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형제, 자매, 부부, 이웃 성도를 다투게 해요. <clears throat> 독한 시기와 다툼이 있으면 자랑하지 마라. 아, 이건 성령으로 난 게 아니다. 죽이고 멸망시키려고 하고 병들게 해요. 아프리카 어떤 그, 어, 선교사가 하는, 어, 그 간증을 보면은요, <clears throat> 그 방언을 하는 귀신이었는데 <clears throat> 그 사람에게서 여자에게서 쫓겨나면서 그 네가 이 여자 안에서 뭘 했냐니까 유산을 몇 번이나 시켰다는 거야. 그 여자가 임신할 때마다 유산되게 했다. <clears throat> 귀신이 하는 말이어서 어, 믿을 수는 없어요. 그러나 이제 에, 제가 볼 때도 어, 어, 매 차례 에, 유산하는 걸 봤는데 방언하는 여자였어요. 그리고 이제 <clears throat> 그 방언하는 귀신이 쫓겨나고 나니까 어, 유산되지 않고 지금 애기 셋을 낳고 어, 건강하게 잘 살고 있어요. 죽이는 겁니다. 죄를 짓게 하고 어, 죄를 짓도록 유혹해놓고 막상 죄를 짓고 나면 또 심한 죄책감이나 자책감에 시달리게 해서 심지어 자살까지 하게 합니다. 욕심을 <clears throat> 부리게 하고 끝없이 탐심을 품게 합니다. 사람들의 마음속에 헛된 생각을 자꾸 집어넣어요. 그리고 철학과 지난번에 봤지 않습니까? 사상과 종교를 끝도 한도 없이 만들어내요. 그리고 성경을 오해하게 하고 착각하게 합니다. 어, 성경을 엉터리 해석해가지고 이단 사이비를 만들어요. 사람들 마음에 떨어진 말씀의 씨앗을 빼앗아 갑니다. 어, 진리를 훼방하고 이단과 사이비 종교를 만들어서 교회 욕을 먹게 한다는 거예요. 사람들을 유혹도 하고 오른손으로 유혹하고 왼손으로 핍박해요. 또 교회 안에 파벌을 만들어서 서로 싸우게 합니다. 끝없는 신화와 미신을 조장해요. 온갖 문화랍시고 이상한 짓거리를 하게 하는데 거기 또 사람들이 많이 넘어갑니다. 사람들 마음속에 귀신들을 파송하고 정신도 육체도 막 병들게 해요. 끊임없이 사람들에게 절을 받으려고 합니다. 사람들 하여금 믿음을 갖지 못하게 해요. 또 온갖 신비한 이적으로 성도를 또 미혹하고 속입니다. 사람들 하여금 두려워할 것도 없는 데서 두려워하게 해요. 이걸 공황장애라 그래요. 사람을 또 미치게 하기도 하고 점치게 하고 막 그런 것도 귀신이 하는 거예요. 사탄은요, <clears throat> 할 수 있는 한 가정을 파괴하려고 합니다. 성도들의 삶을 세속주의로 물들게 해요. 자꾸 이상한 음악을 교회로 밀고 들어와서 세상 사람하고 똑같이 그저 어, 어떤 음악에 취하고 미치게 만들어가는 그런 방법도 마귀가 하는 거예요. 마귀는요, 음악의 전문가입니다. 원래.
음란하게 하고 부패하게 하는 것도 마귀 하는 일이에요. 사람들에게 끝없이 우상을 만들어 세우게 해요. 사람을 또 게으르게 합니다. 여러분, 이 게으른 귀신, 이게 참 보통 문제가 아니야. 일을 안 해요. 사람들에게 마약이나 술이나 담배를 권하고 전쟁을 일으켜서 대량으로 살상하고 온갖 사고도 내요. 제가 <clears throat> 쫓아내고 했던 그 귀신은 교통사고를 전문으로 내는 그런 어, 귀신이었어요. 그래서 어, 그때도 이제 그 어떤 여자가 미쳤는데 에, 정신이 이상해졌는데 그 불러내서 보니까 그 남편을, 술도 못 먹는 남편을 술 먹는 사람 부축해 주다가 어, 교통사고 나게 해서 죽게 하고 남편을 죽게 하고 그 다음에 그 아내에게 들어온 거예요. 파당을 짓게 하고 분열되게 합니다. 세상적이고 정욕적이고 마귀적인 것으로 유혹해요. 돈과 명예와 권세를 놓고 경주하게 합니다. 큰 이적을 행하면서 택한 백성이라도 미혹해요. 그리고 사람들을 우울하게 하고 비관주의로 빠지게 해요. 이런 것들이 다 악령들이 하는 일들입니다. 또 <clears throat> 사람들 하여금 자살을 유도하게 하는데, 뭐 가룟 유다를 비롯해 가지고 이런 우리 우리 사회에서 어, 우리나라가 우리 사회가 얼마나 잘못됐는지 자살률이 세계 일 위를 연 십사 년째인가 지금 달리고 있어요. 그 다음에 사람들에게 낙심하게 하고 좌절하게 하고 절망하게 하고 이렇게 해요. 걱정하고 근심하고 불안하고 초조해하게 하는데 이게 다 악령이 하는 겁니다. 그래서 사람을 더럽게 하고 약하게 하고 병들게 해요. 예수님께서 게, 어, 귀신들도 말할 때 더러운 귀신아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이, 이 사람에게 귀신 들어있으면요 더러워요. 목욕탕에서 금방 나오도 그 사람이 뭔가 더럽게 여겨집니다. 영적으로 더러워지면은 아무리 씻고 닦고 뭐 목욕탕 갔다 오는, 오는 그 시간에도 더러워 보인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을 미워하게 하고 죽이게 하고 사람으로 하여금 시기 질투하게 하고 모략을 꾸미고 중상하고 참수하고 비난하고 정죄하고 사람들을 망령되게 하거나 교활하게 만들어요. 자, 제가 지금 이, 이 귀신들이 하는 일 절반 정도 말씀드렸는데 이렇게 끝도 한도 없이 에, 마귀는 어, 우리 상상을 넘어서는 일을 해요.
제가 쓴 이, 이 <clears throat> 악령들의 세계라는 이, 이 책에 책머리에 열면요, 이 마귀의 이력서가 나옵니다. 실명도 안 밝히고 이력이요, 대단히 화려하고 경력은 뭐 우리 상상을 넘어서요. 그래서 <clears throat> 우리가 덜 속기 위해서, 안 속을 수는 없습니다. 덜 속기 위해서 진리를 알아야 되고 성경을 알아야 되고 또 이런, 이런 책도 공부를 해서 악령들의 수법을 알아야 안 속을 수는 없지만 덜 속을 수 있다는 거예요. 어, 이 오십일 번부터 다시 이제 우리가 악령들이 하는 일을 더 연장해서 말씀드려야 되겠는데 오늘 여기까지 하고 다음 시간에 한 번 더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